안녕하세요. 하나로마입니다. 2023년 8월 dotera 보고데이 3일차 제품이 공개되었는데요. 오늘 구성 보고 딱 든 생각은 역시 dotera. 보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프로모션 할 때는 확실하게 주자. 이게 도테라 코리아의 마인드인 것 같아요. 여러 브랜드에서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떤 프로모션은 정말 허접하고 잘 안 팔리는 제품만 골라서 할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의류 브랜드 같은 경우가 정말 심한 것 같아요. 하지만 도테라의 프로모션은 그런 허접한 이벤트와는 확실히 차별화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3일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 그리고 신진대사. 다이어트야 뭐 두말할 나위 없는 우리 모두의 관심사이고, 신진대사, 이거 요즘 부쩍 관심 생기신 분들 많으시죠? 예전에는 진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이었는데 나이 드니까 똑같이 먹어도, 아니 훨씬 덜 먹어도 살이 막 찌더라, 이런 분들 많으시죠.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잘 안 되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생기는 문제들인데요. 뱃살이나 팔뚝, 허벅지살처럼 살이 없어야 할 곳에만 자꾸 살이 붙는다는 게 문제예요. 이런 현상들도 신진대사가 잘 안 되는 데서 생겨나는 문제들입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많이들 드시고 계신데요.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면서도 몸에도 해롭지 않은 제품들을 찾아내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런 면에서 제품 가지고 장난치지 않는 기업 도테라의 경영 철학을 믿고 복용하는 제품이 바로 도테라의 슬림앤새시 다이어트 소프트젤입니다. 슬림앤새시 안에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원료로 정식 허가받은 자연유래 홍화씨유에서 추출한 CLA, 공액 리놀레산이 포함되어 있고요. 다이어트 오일로도 잘 알려진 스마트앤새시 오일이 부원료로 함유되어 있어요. 슬림앤새시 다이어트 소프트젤 한 병에는 총 60캡슐이 들어있고요. 하루 두 번 두 캡슐씩 복용할 경우 15일치 분량이 들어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우선 몸의 상태를 살펴보니까 문제가 있다, 이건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할 때 15일 동안 작정하고 슬림앤새시 소프트젤을 아침 저녁으로 식후에 두 알씩 매일매일 복용합니다. 그리고 틈틈이 스마트앤새시나 레몬 혹은 자몽 같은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을 첨가물을 수시로 복용해요. 이렇게 하면 확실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숨만 쉬어도 살찌는 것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아침마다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숫자가 막 바뀌는 것 같아. 그럴 때는 바짝 2주 정도 다이어트 해주면 또 금방 돌아오더라고요. 또 꼭 다이어트 기간이 아니어도 평소에 너무 과하게 식사했다 하는 날이 있잖아요. 저녁 약속이라 어쩔 수 없이 헤비한 음식을 먹어야 할 때, 그럴 때 식후에 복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이어트 효과는 물론이고 심신의 안정을 줘요. 뭔가 자기 합리화라고 해야 하나? 과한 식사를 하고 난 후에 느껴지는 죄책감, 이런 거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내 몸에 좀 덜 미안해져요. 도테라 코리아에서 10월에 정식 출시 예정인 메타파워 오일이 공개된 게 진짜 대박인데요. 미출시된 오일이 보고에서 미리 선보인 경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 메타파워 엄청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야로폼 출시 기다리는 것만큼이나 그 야로폼 때도 출시 날에 대기 타다가 바로 구매했었거든요. 메타파워는 기존 제품인 스마트앤새시 오일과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스마트앤새시도 다이어트 오일로 많이들 활용하고 계신데 블렌딩 되는 오일들은 같아요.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되는 자몽, 배출에 도움이 되는 정화의 특성을 지닌 레몬, 우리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주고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페퍼민트, 체온을 올려주고 소화에도 도움이 되는 진저와 시나몬. 그런데 메타파워는 스마트앤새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otera 연구진들이 다이어트에 더욱 도움이 되면서 신진대사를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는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서 다시 새롭게 블렌딩한 제품이랍니다. 게다가 메타파워는 혈당 조절 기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진짜 대박이죠. 메타파워 역시 스마트앤새시 활용 방법과 동일하고 물 한 컵에 두세 방울 떨어뜨려 복용하시면 아주 좋고요. 이렇게 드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베지캡스에 넣어서 알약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코코넛 오일이나 바디로션에 첨가해서 체형 관리가 필요한 부위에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너무 좋고요. 단계 땡길 때 향기요법으로 활용하셔도 도움이 되니 참고하세요. 오늘 보고는 정말 퍼주는 보고. 어제의 옵션 A에 이어 오늘도 강추입니다. 하나로마의 강추 너무 남발하고 싶지 않은데 오늘은 어쩔 수 없네요. 우리 모두의 숙제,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몸매 관리에도 너무나 큰 도움이 되는 3일차 보고 제품입니다. 45,000원짜리 슬림앤새시 다이어트 소프트젤 구매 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도테라 코리아의 미출시 오일, 메타파워 오일까지 덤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니까 가격 좋을 때 꼭 받아가세요. 진짜 오늘 보고 너무 좋네요. 남은 하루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시고 4일차 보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로마였습니다.